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먼저 사진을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 사진을 보면서 이 여인에게 눈이 먼저 갑니까? 아니면 돈에 눈이 먼저 갑니까? 사람과 돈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오규원 시인의 프란츠 카프카입니다. 식당의 메뉴판도 시인이 만나면 현실에 대한 인식을 드러내는 수단이 됩니다. 물질 만능주의 현실에서 인간의 정신적 가치가 대접받지 못하는 현실을 보여주는 오규원 시인의 프란츠 카프카입니다. 메뉴 샤를 보들레르 800원, 칼 샌드버그 800원, 프란츠 카프카 800원, 이브 본느프와 1000원, 에리카 종 1000원, 가스통 바슐라르 1200원, 이하브 핫샨 1200원, 제레미 리프킨 1200원, 위르겐 하버마스 1200원. 시를 공부하겠다는 미친 제자와 앉아 커피를 마신다. 제일 값싼 프란츠 카프카. 무슨 암호 같죠? 요즘 참 인간의 탐욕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스스로 많은 것을 보고 있죠. 자, 이 시의 상징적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뉴판입니다. 지금 메뉴판 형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 샤를 보들레르 800원인데요. 자, 샤를 보들레르는 프랑스 시인입니다. 자, 시인이 얼마에 평가받았습니까? 800원에 평가받았죠. 즉, 앞으로 지금 여기 나오는 모든 메뉴판에 등장하는 메뉴의 내용은 사실은 사람 이름입니다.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돈으로 평가받고 있죠. 자, 칼 샌드버그는 800원이고요. 자, 미국 시인 역사학자입니다. 프란츠 카프카 제목이기도 하죠. 체코의 작가인데 역시 800원이네요. 이브 본느프와 프랑스 시인인데 1000원입니다. 에리카 종도 1000원이네요. 미국 소설가입니다. 자, 가스통 바슐라르, 프랑스 철학자입니다. 조금 비싸네요. 1200원이네요. 이하브 핫산 1200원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주창자입니다. 전부 뛰어난 분들이고 정신적 가치를 가진 분들인데 전부 금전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레미 리프킨 역시 미국의 경제학자인데요. 1200원이네요. 위르겐 하버마스는 또 독일의 철학자입니다.
모든 것이 돈, 즉 교환 가치에 의해서 평가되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정신적 가치조차 상품화된 현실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비판하고 풍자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상품화된 정신적 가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를 공부하겠다는, 자, 시는 대접받지 못하는 어떤 정신적 가치입니다. 미친 제자. 왜 제자를 미쳤다고 했을까요? 자, 물질적 가치로 판단되는 현실에서 시를 쓰는 것은 의미 없다는 자조적 한탄이죠. 뭐 시를 써서 밥 먹고 사는 것도 안 된다. 근데 왜 네 이걸 공부하려니? 하고 반어적으로 나타내는 거죠. 자, 반어적 표현입니다. 자, 커피를 마신다. 자, 커피를 마시는데 시를 연구하는 이 시인은, 시를 쓰는 이 시인은 커피조차도 비싼 커피를 못 마십니다. 자, 제일 값싼, 자, 프란츠 카프카를. 자, 인간사회의 부조리를 풍자한 작가라고 했죠, 카프카는. 자, 물질 만능주의 현실에서 값싼 존재로 전락한 현실에 대한 풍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신적 가치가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자조적 한탄이 들어가고요. 쌤 혼자 사다 보니 이런 오타가 많습니다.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하는 시인이 값싼 커피를 마시는 것은 당연하다는 자조적 한탄이 되겠죠. 자, 반어적이고 풍자적입니다. 자, 제자와 함께 값싼 커피를 마십니다. 좀 슬프죠? 자, 자유시고 서정시고요. 반어적입니다. 또 현실 비판적이고 풍자적이고 냉소적입니다. 풍자는 비꼬는 거죠. 자, 냉소는 냉엄하게, 뭐 풍자와 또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만은 냉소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되겠죠. 자, 주제는 물질적 가치만 중시되는 현실에 대한 풍자가 됩니다. 자, 특징은 정신적 가치가 상품화되고 있는 현실을 메뉴판으로 표현했고요. 자조적인 어조와 반어적 표현을 통해서 현실의 모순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아마 현대사회의 많은 문제점들이 이런 정신적 가치가 평가받지 못하고 물질을 추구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메뉴판의 역할과 의미를 말해보자 합니다. 문학, 철학자, 경제학자 등을 가격으로 제시했죠. 자, 정신적 가치조차 상품화된 현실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메뉴판의 가격이 하는 역할은 누구는 800원, 뭐 1000원, 1200원 이렇게 되어 있었죠. 정신적 가치가 상품화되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시를 쓴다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시구와 그 의미를 한번 찾아보자 합니다. 이거죠. 시를 공부하겠다는 미친 제자와 같이. 시는 정신적 가치인데요. 대접받지 못하는 정신적 가치고요. 이것을 하면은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이걸 공부하겠다는 제자를 미친 제자라고 표현했죠. 자, 물질적 가치가 최우선으로 받아들여지는 현실에 대한 자조적 인식이 드러납니다. 제일 값싼 프란츠 카프카의 의미는 인간 사회의 부조리를 풍자한 작가죠. 카프카는. 자, 물질 만능주의 현실에서 값싼 존재로 전락한 정신적 가치에 대한 풍자입니다. 정신적 가치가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자조적 한탄이 드러납니다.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하는 시인이 값싼 커피를 마시는 것은 당연하다는 자조적 한탄이 되겠죠. 이 시의 화자가 비판하고 있는 것은 정신적 가치를 외면하고 물질적 가치만을 중시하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한 문제점들이 지금 현재 우리의 현실이 되겠죠. 이 시에 등장하는 인물의 특징과 그들을 금액으로 표현한 의도는, 자, 뛰어난 사람들이죠. 자, 뛰어난 사람들이지만 물질만능의 현실에서 돈으로 평가받는 부조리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조금 애달픈 이야기인데요. 물질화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국어공부의 기본은 고등학생 여러분들께 부탁하고 싶은 것은 1학년 때 배우는 국어 1, 2 교과서를 최소한 5번 이상 정독하십시오. 그리고 국어공부의 기본은 반복과 복습입니다. 자, 오늘 프란츠 카프카의 시를 한번, 프란츠 카프카라는 오규원의 시를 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